사진 제공 현대자동차 더 뉴 아이오닉 일렉트릭 1회 충전 주행거리 271km, 기존보다 35.5% 늘어 10.25인치 와이드 내비게이션, 지능형 안전기술 기본 적용으로 상품성 강화. 인사이트, 윤혜경 기자. 현대자동차는 EV 트렌드 코리아 2019에서 더 뉴 아이오닉 일렉트릭을 최초 공개하고 본격적인 판매를 시작한다고 2일 밝혔다. 5% 늘어난 것이 특징이다. IT, 안전사양 및 디자인도 크게 개선했다. 2016년 1월 친환경차 전용 모델로 탄생한 아이오닉은 지난 1월 하이브리드, 플러그인에 이어 이번 일렉트릭 상품성 개선 모델 출시를 통해 더 뉴 아이오닉 3종 풀 라인업으로 재탄생했다. 더 뉴 아이오닉 일렉트릭 더 길어진 주행거리, 대폭 강화된 상품성, 디자인. 국내 최고 전기차 효율을 자랑하는 더 뉴 아이오닉 일렉트릭은 1회 충전 시 주행할 수 있는 거리가 271km로 기존 모델 대비 주행 가능 거리가 35.5% 늘어났다. 38.3kWh 리튬이온 폴리머 배터리의 고효율 시스템과 경량화된 차체를 통해 도심 주행 및 출퇴근 이용에 충분한 주행거리를 구현했다. 사진 제공 현대자동차 더 뉴 아이오닉 일렉트릭은 또한 100kW 구동 모터 적용으로 기존 모델보다 10% 이상 출력을 높여 전기차로 즐길 수 있는 퍼포먼스를 한층 더 강화했다. 더 뉴 아이오닉 일렉트릭은 내비게이션 자동 무선 업데이트 기능을 지원하는 10.25인치 와이드 내비게이션을 전 트림에 기본 적용해 상품성도 높였다. 아울러 전방 충돌 방지 보조, FCA, 전방 충돌 경고, FCW, 차로 이탈 방지 보조, LKA, 차로 이탈 경고, LDW, 운전자 주의 경고, 또 등 지능형 안전 기술을 기본 적용해 더욱 안전한 운전을 가능하도록 했다. 사진 제공 현대자동차 더 뉴 아이오닉 일렉트릭은 내 외관 디자인 변화를 통해 하이테크하면서도 유니크한 이미지로 새롭게 탄생했다.
차량 외관은 새롭게 적용된 floating 타입의 라디에이터 그릴과 LED 헤드램프부터 주간 주행등, DRL으로 이어져 내려오는 램프 시그니처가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구현했다. 특히 LED DRL과 휠 에어 커튼을 통합 적용해 역동적인 디자인을 강조했으며 유니크한 리어 콤비 램프 디자인 등이 아이오닉만의 아이덴티티를 완성했다. 더 뉴 아이오닉 일렉트릭의 가격은 trim별로 N trim 4,140만 원, Q trim 4,440만 원이다. 개별 소비세 3.5%, 세제 혜택 후 기준, 사진 고대현 기자 데이훈 더 뉴 아이오닉 일렉트릭 EV 트렌드 코리아 2019서 최초 공개. 현대차는 오늘 2일부터 5일까지 서울 삼성동 코엑스에서 개최되는 EV 트렌드 코리아 2019에 참가해 더 뉴 아이오닉 일렉트릭을 최초 공개한다. EV 트렌드 코리아 2019는 친환경차 전시회로 자동차 회사, 배터리 업체 등 150개 회사가 참가해 400개 전시 부스를 운영한다. 현대차는 360제곱미터 규모의 전시 부스를 마련했다. 방문객은 이곳에서 더 뉴 아이오닉 일렉트릭 2대를 비롯해 수소전기차 넥쏘와 찾아가는 충전 서비스 등 전기차에 특화된 관련 서비스를 만나볼 수 있다. 현대차 관계자는 더 뉴 아이오닉 일렉트릭은 넓은 뒷좌석 공간과 주행 안정성, 정숙성이 돋보이는 승용형 전기차라며 늘어난 주행거리와 높은 경제성을 통해 도심 주행 및 출퇴근용 데일리 카로 최고의 선택지가 될 것이라고 말했다.